어떻게 시간 좀 걸렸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근데 두 번째 얘기는 치킨 썰입니다. 그 브랜드는 따로 얘기는 안 할게요. 근데 되게 유명한 곳이긴 한데 그 브랜드 전국이었나? 서울권이었나? 총 매출, 이제 전체 매출 1, 2위였나? 매출 되게 좋았던 곳에서 일했단 말이에요, 제가. 평수 엄청 크고 뭐 그랬는데 옛날에 닭껍질 튀김 나왔을 때 광고 영상을 찍으러 온다는 거죠. 그래서 그쪽 슈퍼바이저랑 두세 명, 출연자라기보다는 그냥 직원분들 같더라고요. 우리가 이제 닭껍질 막 이런 영상을 찍을 건데 저랑 같이 했던 형이 있어요. 같이 출연해도 되겠냐, 맨입으로요? <laughs> 이랬죠 제가. 아, 근데 출연한다는 거는 뭔가의 소정의 비용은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얘기를 했는데 아, 그건 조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얘기되면 말을 해달라 해가지고 촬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원래 이렇게 앞에 나와서 하는 거였는데 뭔가 답변이 시원찮게 할 것 같아가지고 뒷모습을 찍었어요. 뒷모습을 찍고 그리고 촬영 되게 금방 끝났어요. 나머지는 이제 같이 오셨던 분들이 촬영하신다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슈퍼바이저 분이랑 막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저희 점장님이랑. 슈퍼바이저가 혹시 치킨 그 상품권은 안 될까요? <laughs> 아니 제가 치킨집에서 일하면 치킨 맨날 먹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굳이 상품권 받아서 뭐 하나 해가지고, 아니 무슨 상품권이에요, 제가 맨날 치킨 먹는데. 그 다른 건 없냐고, 다른 상품권 없냐고, 본사랑 얘기해보고 뭐 연락드리겠다 이랬단 말이에요. 근데 연락 없었어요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아유. 근데 그 브랜드 혹시나 찾아보실 것 같아서 제가 먼저 <laughs> 검색을 해봤거든요. 다행히 내려갔더라고요, 영상이. 그땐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. 아주 그 치킨 난 비밀을 많이 알고 있지. <laughs> 하지만 말을 아낄 뿐. 제가 쫄보라서 말을 못하겠어요. <laughs> 무서워. 어떤 보복을 당할지 모르니까 겁납니다, 제가. 그래서 말을 못하겠어요, 함부로. 근데 이번 치킨 썰은 되게 짧죠? 죄송합니다. 이런 저라서 죄송합니다. 아무튼 그 브랜드는 말만 잘해요, 말만. 이거 얘기해도 되나? 한번 그 브랜드가 좀 안 좋게 기사가 떴어요. 분명히 제가 아침에 봤단 말이에요, 그 기사를. 아, 이 브랜드 이제 나락가나 했는데 진짜 한 30분? 그래서 그 관련 기사를 유튜브에 쳤는데 뭐 정확히는 안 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왜 없지 하고 막 또 그 초록창 해봤는데 뭐 안 뜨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잘못 본 건가 했는데 진짜 그 30분인가 1시간 만에 그 기사 사라졌어요, 그게. 와, 이 브랜드가 지금 신문사나 뭐 방송국에 이제 돈을 줬구나. 그러니까 저 지금 기사가 내려간 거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. 추측은. 분명히 봤어요, 제가 그 기사를.
단 하나의 거짓도 없습니다. 그러고 나서 뭐 몇 년 흐르고 좋은 이미지로 뭐 됐다가 또 뭐 가격 막 인상했다가 또 인상했다가 막 이래서 그랬던 브랜드입니다. 근데 이거 귀엽죠? 그로밋 컵 이렇게 콜라 담아가지고 마시고 있었어요. 그 그로밋 1월 2일인가 3일? 그때 개봉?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영화관에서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크리스마스 때. 근데 갑자기 넷플릭스로 1월 2일인가 3일 날에 개봉한다고. 영화관이었으면 보러 갔을 텐데. 얘 데리고. 아쉬운 마음이 되게 커요. 이제 머리 슬슬 내려앉는다. 이거 바람 하도 맞아가지고. 다음에 또 괜찮은, 재밌는 그냥 있었던 썰들 갖고 오겠습니다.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? 이게 다한증. 저 이 정도로 심해요. 아니, 얼굴 잡지 말아봐. 번들번들. 이 기름 아니고 땀이에요 다. 이렇게 미쳐버리겠네 진짜. 미쳤네 여기도. 이거 시술 있다곤 들었는데, 근데 여기를 막으면은 뭐 겨드랑이나 머리나 랜덤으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만큼. 그래가지고 그냥 안 하고 있어요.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. Oh shit. 아무튼 다음에 더 신박한 썰을 들고 오겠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